오늘은 대치동에서 수능 만점자가 잘 안 나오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 내신 경쟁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치열하기 때문에 정작 수능 공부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절대적인 시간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현재 5등급제로 바뀐 고1들은 전과목 1등급을 받지 못하면 의대가 힘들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고1 내신을 겪어보고 난 후 전과목에서 1등급을 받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대치동 고등학교에서 전과목 1등급을 받은 학생은 별로 없다는 소문입니다. 선행학습이 잘 되어 있고 학습 능력이 출중하며 각 과목에 특화된 학생들이 많아서 상대적으로 전과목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기란 쉽지 않은 일처럼 보입니다. 학기가 시작하면 거의 모든 학생들이 학원을 다니면서 내신 시험 공부 준비에 들어가는 상태로는 정시까지 준비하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 제가 생각하는 원인은 수학이라는 과목에 지나치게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대치동에서는 수학이 입시의 성공을 좌우하는 핵심 과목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때문에 수능에서 수학 만점을 받기 위해 열심히 실모를 풀면서 모든 유형에 대비하는 정도로 공부하다 보니 상대적으로 국어와 과탐에 들이는 시간을 확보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셋째, 어릴 때부터 탑학원 입학을 위해 쉬지 않고 경쟁을 하다 보니 심리적으로 완전히 지쳐버려 번아웃을 겪는 학생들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수학 한 과목의 탑반을 유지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국어와 영어까지 어린 나이에 어느 정도 이상의 난이도로 공부하다 보면 고등학교 때쯤에는 번아웃이 와서 수능 때 온전한 실력 발휘를 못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